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오늘은 국내의 대표적인 마케팅 기업 여러분 아시죠? 애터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애터미는 회장이 말이죠, 박한길 씨라는 분인데 현재 예장통합의 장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여러분들 보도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최경구 씨가 운영하는 예장통합 뉴스에서 말이죠, 이 애터미 박한길 회장에 대해서 심층 보도를 했습니다. 뭐 요약을 하면은 이분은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관악노회 소속으로 있는 공주 원로원 교회의 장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예장통합 뉴스에 따르면은 이 박한길 장로께서 그 교회에 출석을 안 한 지가 2년이 됐다. 그런 얘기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 관악노회 쪽을 통해서 한번 취재를 해보니까 이분이 사실은 뭐 출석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총회 총대까지 나가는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됐고 말이죠. 원래는 이제 서울 관악구에 있다가 공주로 회사가 이전이 됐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우선은 말이죠, 애터미에 대해서 몇 가지 신문 기사를 보고 오늘은 우선 문제점을 좀 제시를 하고요. 나중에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애터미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번에 그 산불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100몇억인가 기부를 했죠. 그리고 작년 10월 27일 날 한국교회의 그 기도회 말이죠, 손현보 목사와 같이 이제 기도회가 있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100억 원을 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기부를 할 때 애터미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몰랐고요. 무슨 상품을 어떻게 유통하는지, 마케팅 업체인지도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이번에 알게 됐는데요. 그 당시에 그 1027 연합기도회는 철저하게 손현보 목사가 갈라치기를 했죠. 참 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애국운동을 하는 전광훈 목사님에게 말이죠. 과거에는 사이가 좋았는데 전 목사님을 향해서 육두 문자를 쓰고, 이것은 말이죠, 뭐 제가 수차 방송을 했습니다마는 전광훈 목사님과 손현보 목사님과의 갈등은 손현보 목사님의 100% 잘못한 것입니다. 그분 회개해야 됩니다. 거짓말한 거 회개해야 됩니다. 성도들 갈라치기 한 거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박한길 회장에 대한 이제 존재를 알게 됐는데, 이번에 그 대통령 뭐 말이죠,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탄핵 정국에서 이 손해범 목사가 다시 그 세이브 코리아를 만들어서 대표로 취임을 했죠. 그래서 이제 뒤에서 도는 분이 박한길 장로라는 얘기를 듣고 어느 권사님이 박한길 장로와 통화를 한 것 같습니다. 장로님, 저는 어느 교회 이제 소속 권사인데, 지금 하나가 돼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분 하는 얘기가 말이죠. 여의도에 있는 사람을 광화문으로 가라 해도 다 가지 않는다. 다 전광훈 목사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무슨 이런 얘기 하느냐. 이것도 갈라치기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탄핵 정국을 통해서 저는 말이죠, 하나가 되도록 전한길 선생하고도 문자를 주고받고 많이 했습니다만은 결국은 이렇게 대통령께서 탄핵이 인용이 되어버렸습니다. 같은 얘기입니다만은 광화문에서 하나로 모여서 힘을 발휘했을 때는 대한민국이 들썩거렸을 겁니다. 감히 말이죠, 헌법재판관 이 사람들이 결코 탄핵 인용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시련으로 보고 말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극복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말이죠, 우선 애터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취재한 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애터미는 말이죠, 정직한 소비, 그리고 상생의 유통을 내세우면서 급성장을 한 회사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말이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창업자는 박한길 장로입니다. 그리고 말이죠, 박한길 장로의 부인 아들이 둘이 있어요. 그래서 4명의 소유구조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웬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더라고요. 저만 몰랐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최근에 이 기업의 지배구조와 배당 정책 그리고 회원 보상 구조에 대해서 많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가족 4명이 경영을 하는데 4명에게 집중적으로 이익이 돌아가도록 되어 있는 구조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이 애터미는 말이죠, 박한길 회장을 비롯해서 부인과 두 아들 4명에게 말이죠, 100% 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회사가 많이 있나요? 대부분 말이죠, 가족 외에도 그렇게 좀 이사들 들어가고 그러지 않나요? 그러니까 애터미는 말이죠, 철저하게 가족 경영이다. 남다르게 말이죠, 가족 중심의 경영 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다. 왜 그럴까요?
뭔가 좀 구린 데가 있어서 가족끼리만 됐을까요? 아니면 그 이익을 독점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까요? 자, 좌우지간 여러분, 가족 중심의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2020년부터 2023년까지 이 박한길 회장을 비롯한 그 가족이 받은 배당금 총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1396억 원입니다. 1인당 나누게 되면 말이죠, 350억 원씩 나눠 가진 셈이죠. 4년, 그러니까 1년에 90억, 한 달에 말이죠, 8억씩 벌어들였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배당은 말이죠, 기업의 수익이 가족에게 집중되는 구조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에게 말이죠, 집중되는 그런 구조다. 애터미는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와 같은 배당은 말이죠, 기업의 수익이, 그러니까 애터미의 수익이 직원들이나 회원들보다도 가족에게 집중되는 구조다. 이런 것을 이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이런 그 고배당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게 되었느냐. 법인세 감면 혜택과 맞물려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애터미는 말이죠, 과거에 본사가 이제 관악구에 있었다고 그랬죠. 이 관악구에서 본사를 충남 공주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조세특례법, 지금도 조세특례법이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말이죠, 지방으로 이전하면은 조세특례 제도를 해서 법인세를 100% 감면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이 애터미가 이전, 아마 제가 알기로는 12년, 13년인가 이전한 걸 알고 있는데 한 10년 동안 법인세를 말이죠, 1,700억 원 감면을 받았습니다. 자, 물론 이제 조세 감면, 조세특례 제한법이 말이죠, 이 박한길 회장이 지방으로 이전한 그 다음에는 이 다단계 업체, 이런 업체는 이제 혜택을 주지 않도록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왕 그 전에 이제 이전을 했기 때문에 그 혜택을 지금 계속 보고 있고요. 최근에는 아마 50% 감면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부의 정책에 의해서 조세특례 제한법에 따라서 1,700억 원을 말이죠, 감면받았는데 그런 모든 이익을 지방으로 이전하면은 거기 근로자나 말이죠, 회원들에게 돌아가야 되는데 전부 오너들이 가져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다시 이야기를 하면은 국민 세금으로 기업의 성장을 뒷받침해준 기업이 바로 애터미다. 그런 것이죠. 그리고는 조금 전에도 이야기됐지만은 그 과실은, 열매는 전적으로 오너에게만 돌아갔습니다. 직원들에게는 혜택이 없었다 이런 얘기죠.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복지시설이 있지만은 그 복지시설과 생활에 관련되는 수입하고는 다르죠.
자, 그렇다면 말이죠. 회원과 근로자들은 애터미에서 어떤 대우를 받고 있을까? 제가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말이죠. 애터미는 전체 매출, 이제 수조원 되죠. 전체 매출 대비해서 후원수당 지급률이 말이죠. 법적 최대치라고 볼 수 있는 35%에 근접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의 35%에 근접하는 것은 사실인데, 그렇지만 말이죠. 이 판매원 1인당 연평균 수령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한 300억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1년에 300억 원이면은 한 달에 말이죠. 한 25만 원 꼴 되죠. 25만 원 가지고 생활이 됩니까? 근데 이 300만 원도 말이죠. 300억 원인가요? 300만 원도요. 가장 고수익 되는 사람들의 평균을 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1년에 300원 미만, 300만 원 미만 되는 사람이 수두룩하고요. 한 달에 25만 원 미만 원 되는 사람이 수두룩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수입보다도 물건을 뭐 시중보다도 싸게 구입하는지 비싸게 구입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좌우간 제가 취재한 결과는 이렇습니다. 다음에 이제 2탄으로 제가 또 보도를 할 텐데 그때는 모든 신문기사 자료를 제가 보여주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오늘은 문제점만 제기를 하고요. 자, 여러분. 가족은 수백억 원을 배당을 받고 회원은 미미한 수당에 머무는 이 구조는 말이죠. 상생이라는 애터미 슬로건과는 분명히 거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말이죠. 박한길 회장과 애터미는 박한길 회장 개인적으로도 기부를 하고 애터미도 기부를 할 것입니다만 이 박한길 회장과 애터미는 기부 그리고 사회공헌 활동을 아주 활발하게 전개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수백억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기부를 하고요. 또 다양한 사회 지원을 하고 있었다는 점은 분명히 우리는 칭찬받아야 될 일이다. 박한길 회장과 애터미가 말이죠. 자, 그렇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직한 기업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익의 일부를 기부가 아니라, 물론 기부도 해야 되지만은 기부가 아니라 가장 가까운 동역자인 회원과 근로자에게 돌아가야 되게 하는 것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말이죠. 한 집의 가장이 수입을 벌어와서 부인과 자녀들 이거는 관계없이 사회에만 전부 다 해버린다. 이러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또 이제 목사님들은 싫어할지 모르겠는데 말이죠. 어느 가장이나 부인이 교회가 우선이 아니고 가정이 우선입니다. 말이죠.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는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가정의 살림은 엉망진창이면서 교회만 열심히 봉사하고 교회만 헌금을 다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박한길 회장이 사회 기부도 중요하지만 뭐 자기가 이익을 뭐 300몇 억씩 가져가는 건 둘째치고 말이죠. 사회의 기부를 명목으로 해서 그 기부를 하면서 자기가 자기에게 이익을 주는 회원과 근로자에게 이익이 돌아가지 않게 한다는 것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 부도덕한 거 아닙니까? 이것은 말이죠. 내가 많은 이익을 취하는 것을 사회적인 문제가 되지 않도록 기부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지금 애터미는 말이죠. 세무조사 중일 겁니다. 금번 3월 달까지라고 그랬는데 지금 끝났는지 지속 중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여러분, 이제 말이죠. 우리 소비자들은 단순한 가격, 뭐 가격이 싸다고 해서 말이죠. 가격의 혜택을 보면서 물건을 구입하고 뭐 이런 말이죠. 이런 것이 이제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구조, 그리고 그 기업의 철학까지 따지는 그런 시대입니다. 오너가 도덕적이냐, 그러지 않느냐, 합리적이냐, 비합리적이냐, 독단적이냐, 뭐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기부, 사회공헌, 이런 착한 이미지 뒤에 말이죠, 감춰져 있는 불균형한 배당구조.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외면해서는 되지 않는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번에는 말이죠, 제가 여러 가지 증빙 자료를 제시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직원 그리고 회원 여러분, 혹시 말이죠, 애터미에 근무하면서 불합리하거나 불이익을 받은 것이 있으면은 저희 마하나임 뉴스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하나임 뉴스는 유튜버도 있고요. 인터넷에서 마하나임 뉴스 치면은 제 인터넷 신문이 나옵니다. 거기에 들어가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익명으로 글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애터미 지금 말이죠, 이 애터미 박한길 회장은 한국교회를 갈라치게 하는 만약에 그러한 유혹이 있거나 있더라도 절대로 애터미는 동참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 두려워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